안녕하세요. 오디오 웹진 풀레인지의 오디오 칼럼니스트 주기표입니다. 오늘은 제법 고급 유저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내용인데요. 이제는 웬만큼 오디오를 꽤 해보신 하드코어한 오디오 마니아분들 사이에서도 오렌더 제품이 메이저로 통하는 것 같습니다. 해외 유명 매거진에서도 올해의 제품으로 선정이 되는가 하면 A+ 추천 제품으로도 선정이 되고요. 미국에서 유명한 컴퓨터 오디오라는 오디오 관련 PC파이 관련 커뮤니티 사이트를 운영하는 운영자가 자기가 직접 오렌더 제품을 한 3가지 정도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공개를 하면서 적극 추천을 하고 있기도 하죠. 저만 하더라도 이제는 오렌더 없이는 디지털 오디오 생활을 하기가 좀 어려워질 정도의 상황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일단은 스트리밍 음질도 오렌더를 사용했을 때 더 낫고요. 그리고 고음질 음원을 모아서 여기에 저장을 해놓고 재생하는 게 저의 이제 기본적인 오디오 라이프가 되었기 때문에 오렌더 없이는 또 고음질 음원을 재생하기가 힘들어진 상황이죠. 그런데 이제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내용은 1,000만 원 초반 정도 선에서 최고의 디지털 소스기 선택지는 무엇인가, 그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대략 2천만 원 미만에서 추천할 수 있는 소스기를 찾아보면은 대표적으로 먼저 딱 머릿속에 드는 생각은 뭐냐면요, 1,000만 원 초반이나 중반 정도 선에서 구할 수 있는 유명 하이엔드 소스기 제작사의 DAC 제품이 먼저 떠오르게 됩니다. 사실 다른 하이엔드 제작사의 DAC를 사용을 하더라도 그 DAC는 플레이 기능, 재생 기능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또 거기에다 오렌더를 붙여서 사용을 하게 되더라 이거예요. 여기에 있는 제품은 오렌더의 DAC가 내장되어 있는 제품이죠. 위에 있는 제품은 A20, 아래에 있는 제품은 A30입니다. 이 제품들은 별도의 DAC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렌더로 먼저 접근을 안 하시고 하이엔드 DAC를 먼저 장만하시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가면 갈수록 추세 자체가 거기에다가 오렌더 N 시리즈를, DAC가 필요가 없는 오렌더 N 시리즈를 구해서 결국은 붙여서 사용을 하시게 되더라 이겁니다. 처음에는 안 그런다 하더라도 결국은 오렌더를 구매를 하시게 되더라 이거예요. 그게 아닌 경우, 1,000만 원 미만의 경우에 오렌더 말고 비슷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다른 제품들도 있죠. 대표적인 예로 저희가 얼마 전에 소개를 해드린 린데만 제품이 있죠. 린데만 제품은 가격이 훨씬 더 오렌더보다 더 저렴할 뿐더러 오렌더에서 가지고 있지 않은 기능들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제품이 아니면서 오렌더하고 가격이 비슷해져 버리면은 오렌더보다 뭔가 기능적으로나 설계적으로나 음질이 더 나은 측면으로 보더라도 비교를 해봤을 때 오렌더보다 더 뭔가 낫다거나 탁월한 제품이 별로 없더라 이거예요.
아니면 오렌더보다 훨씬 더 가격이 싸거나, 오렌더가 요즘은 이제 오렌더에서 DAC가 내장된 제품 중에 제일 저렴한 제품이 A200 아닙니까? A200만 하더라도 가격이 이제 싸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A200을 구매할 수 없는 경우에는 이제 다른 브랜드의 더 저렴한 제품은 추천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오렌더 말고 선택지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는 겁니다. 1,000만 원 초반에서 1,000만 원 중반까지 한 대의 디지털 하이엔드급 디지털 오디오 소스기기로 해결을 하자라고 했을 때 저는 오렌더의 A20 그리고 오렌더의 A30이라는 제품을 추천을 해봅니다. 물론 다른 제품들과 비교를 했을 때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 제가 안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AC 칩은 둘 다 동일하게 AKEM의 AK4497을 두 개씩, 한 채널당 한 개씩 해서 총 두 개씩 칩을 사용을 해서 DAC부가 설계가 되었고요. DAC부 회로부, DAC 아날로그 컨버터 회로부는 똑같다고 보셔도 돼요. 근데 튜닝이 약간 다르죠. 그리고 그 외에 이 A30이라는 제품이 고성능 헤드폰 앰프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CD ripping 기능이 있죠. 그리고 하드디스크가 10테라 NAS용 하드디스크가 이미 내장이 되어 있어요. 파일을 모아가면서, 고음질 파일을 모아가면서 사용하시려는 분에게는 A30이 좀 더 유리할 수는 있겠죠. 왜냐? 얘는 노트북용 하드디스크가 탑재가 되는데 얘는 NAS용 하드디스크가 탑재가 가능하기 때문에 용량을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여지가 A30이 훨씬 더 여유롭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전원부 설계가 조금 더 달라졌죠. A30이 전원부 설계가 좀 더 풍부하게 되어 있는 그런 또 차이점이 있고요. 그리고 DAC부의 설계가 동일하다라고 하더라도 A20은 좀 더 소리를 선명하게 낼 수 있게끔, 그렇게 깔끔 단정하면서도 중고음이 이렇게 좀 더 도드라지게끔 그렇게 설계가 되었고, 중저음은 좀 더 깔끔 단정하게 재생이 되게끔 그렇게 음색 튜닝이 되었다. 그 점이 있고요. 전체적인 소리의 에너지감이나 깊이감이나 소리의 풍부함이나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A30이 좀 더 낫다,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실구매 가격은 A20이 1,000만 원 초반대고요. A30이 1,000만 원 중반이 약간 넘는 정도? 그냥 뭐 두리뭉실하게 1,000만 원 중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정도면 거의 뭐 가격을 다 공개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저는 이제 종종 A20하고 A30을 비교를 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요, 기본적으로 소리가 좀 더 깨끗하게 나오는 것을 좀 더 우선시 하시는 분들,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A22 가격이 더 싼데도 불구하고도 A20 음질이 더 좋게 느껴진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그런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한다라면은 저는 A30을 선택할 것 같기는 해요. A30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저는 풍부한 정보량과 상당히 우수한 수준의 에너지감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에너지감이라는 표현이 무엇이냐? 전체적인 그 밸런스감이 훌륭하다, 밸런스감이 좋다라는 의미도 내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이나믹이 뛰어나다. 정보 자체가 작은 신호에 대한 표현력도 힘이 있고 풍부한 중저음역대, 그리고 뚝 떨어지는 중저역대, 그리고 깊이 있게 떨어지는 중저역대에 대한 표현력도 우수하다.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슷한 가격대에서 워낙 하이엔드급 DAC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선명도를 더 우선합니다. 소리의 투명도라든지 개방감이라든지 선명도. 그러다 보니까 비슷한 가격대에 다른 DAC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소리의 투명도나 선명도나 개방감은 더 좋은 제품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소리의 선명도나 투명도, 그거를 강조를 시키려면 중고역대가 좀 더 우선해서 다른 대역에 비해서 우선해서 더 재생을 돼야 돼요. 그리고 중저역대에 대한 에너지는 좀 빼야 되는 겁니다. A20도 마찬가지거든요. 중저역이 깊이감이 있고 중저역이 중량감이 있고 중저역이 풍부하게 나오면은 중고역대의 투명도는 좀 상대적으로 이제 처지기 마련인 거죠. 중저역대가 중고역대를 이렇게 덮어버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1,000만 원 초중반대의 다른 DAC 제품들이 A30보다 소리가 좀 더 선명할 수는 있어요. 근데 소리를 표현하는 소리의 정보의 양, 정보의 풍부함, 그런 느낌은 A30이 더 좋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는 그렇게 테스트를 계속 해왔습니다. A30이 출시되자마자 저는 여러 가지 비교 평가를 했고, 고가의 DAC를 대여를 해서라도 저는 비교를 해보고 심지어는 녹음까지도 해보고요. 그렇게 해봤는데 와, 이 음질은 앞으로 들어줘야 될 것 같아. 아, 비싸더라도 이 음질은 진짜 끝내주게 좋긴 좋구나. 와, 돈값 하네. 그런 느낌이 A30보다 더 잘 나오는 제품이라면은요, 권장 소비자 가격이 DAC 가격만 2천이 넘어가더라고요. 그럼 그 제품 실구매 가격도 한 1,000만 원 후반대 이런 정도가 될 수는 있겠죠. 할인을 받고 그러면은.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 제품에 또 오렌더 N 시리즈를 물려야 돼요. 그럼 한 2,500만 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현실적인 부분에 있어서 나는 2천만 원 이상 쓰기는 소스기에 쓰기에는 좀 부담스러워. 그래서 나는 1,000만 원 초반대나 1,000만 원 중반대에서 나는 끝내고 싶어, 소스기기를. 그러면은 1,000만 원 초반대에는 A20만한 제품이 없고요. 1,000만 원 중반대에서는 A30만한 제품이 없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취향상 어느 정도 약간 두께감이 있는 소리도 좋아하고요. 깊이감이 있으면서도 좀 진득한 소리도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정말로 솔직하게 A30 음질을 상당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N30도 가지고 있지만은 N30의 1,000만 원 이상급의 정말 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DAC를 따로 물려서 사용할 게 아니라면은 저는 한 가지 제품을 선택하라고 한다면 A30을 그냥 계속 사용할 것 같아요.
N30이 출시되기 이전에는 A30 단독으로 사용을 많이 했었고요. 그때만 하더라도 1000만원대 유명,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유명한 DAC 제품을 한 3개씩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 DAC 제품들은 하나하나 이제 처분을 하긴 했는데, 그냥 A30 한 대로만 사용을 해도 충분히 저는 좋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게 취향에 맞았기 때문에 저는 A30 단독 시스템을 오랫동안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N30이 나오고 A20이 나왔습니다. N30 시스템을 구동을 하려면은 N30의 실제 구매 가격과 A30하고 최소한 동급 정도의 DAC를 물리더라도 가격은 무조건 2천만 원이 넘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얼추 A30 실구매 가격과 한 1,000만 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나버리기 때문에 가볍게 투자를 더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A20이 출시가 되었는데 A20을 오렌더 취급하시는 사장님들 혹은 이제 실무진들하고 모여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봤어요. A20이 어느 정도 뭐 출시할 필요가 과연 있겠느냐, 이 제품을 가격을 이 정도 책정을 해도 승산이 있겠느냐, 경쟁력이 있겠느냐. 그런데 대체적으로 평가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왜냐? A30하고 A20하고 일단은 거의 동일한 제품이지 않느냐. 일부 기능이 좀 빠졌다 뿐이지 음질적인 설계 자체는 뺀 게 거의 없는 거예요. DAC부의 설계는 똑같고, 그런데 소리의 성향만 좀 더 깔끔하고 좀 더 정교하고 좀 더 선명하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A30보다 A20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겁니다. 가격은 한참 더 저렴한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하고 약간 취향이 비슷한 음악을 오랫동안 들어오시면서 좀 더 질감이 있는 사운드, 그리고 좀 더 깊이감 있는 사운드, 중저음이 어느 정도 좀 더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A30이 더 맞을 가능성이 높고요. 약간 연배가 좀 더 젊으신 분들 중에서 오디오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신 분이나 연배가 좀 젊으신 분들 중에서 소리를 좀 더 정교하고 투명하고 깨끗하게 듣는 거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A20만 하더라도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습니다. A22 신제품이기 때문에 A20 위주로 한번 해석을 해보자면요. 예컨대 1,000만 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다른 DAC 혹은 뭐 다른 네트워크 플레이어 이런 제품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네트워크 기능이라든지 music 서버로서의 기능은 게임이 안 되죠. 솔직한 얘기로 비교가 안 되죠. 오렌더가 무조건 더 좋죠. 당연히. 왜 좋은지는 과거 영상을 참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질적인 측면으로 보자면은 호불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쪽 제품이 더 좋게 음질이 들릴 수도 있고 오렌더 A20이나 A30의 음질이 더 좋게 들리는 부분들도 분명히 꽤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집에서 항상 밥을 먹죠. 그런데 종종 배달 음식이나 뭐 치킨이나 아니면 족발이나 아니면은 뭐 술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술집에 가가지고 안주를 먹으면은 집밥보다 좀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게 사실이죠. 근데 바꿔서 생각을 해보세요.
술안주만 날마다 먹고 살 수 있나요? 술안주만 날마다 먹고 살 수 없죠. 날마다 배달 음식만 먹고 살 수는 없죠. 날마다 치킨만 먹고 살 수는 없죠. 결국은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겠지만은 집밥이 세상에서 제일 나한테는 좋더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오렌더 A30이 전형적인 그냥 집밥이에요. 집밥. 오렌더 A30이 표현을 하는 음질 속에는 한식 안에서 표현을 하는 그런 다양성이 있어요. 가벼움도 있고 중립적인 것도 있고 깊이감도 있고 강력함도 있고 그 모든 걸 표현이 가능해요. 정보량 자체라든지 소리의 다이내믹 레인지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그 모든 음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다른 DAC, 1,000만 원이 넘어가는 다른 DAC들은요, 하이엔드 제품들은 다 각자의 개성이 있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그 개성이라는 게 대부분은 소리의 투명도죠. 그러니까 당장에는 그 소리의 투명도와 소리의 입체감과 소리의 개방감이 좀 더 좋게 들리기 때문에 그쪽이 살짝 더 끌릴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 이거예요. 그 선명도가 더 뛰어난 사운드를 완벽하게 음질의 깊이감까지 좋은 음질로, 음악성이 좋은 음질로 완성을 시키기 위해서는 결국은 거기에 음질을 더 잘 보존을 시켜주는 오렌더 같은 좋은 파트너가 필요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그 고성능 DAC의 오렌더의 꽤 괜찮은 N 시리즈나 ACX10이나 이런 제품들을 매칭해서 사용하면 그것도 훌륭해요. 그것도 아주 훌륭한 게 맞습니다. 그런데 DAC 단독으로 봤을 때 거기에 다른 네트워크 플레이어, 오렌더보다 수준이 떨어지는 네트워크 플레이어를 연결해서 사용을 했을 때에는 개성적인 사운드가 될 수는 있지만은 집밥과 같은 그런 안정감은 좀 부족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오래 들어도 질리지 않는 음질, 소리의 안정감, 그 특유의 안정감이 있어요. 오렌더 제품은. 소리가 아래 대역까지 이렇게 뚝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소리의 밀도감이라든지 소리의 중량감이라든지 그런 것까지 굉장히 안정감 있게 재생을 하는 그런 특성이 오렌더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내가 소스기기에 사용할 수 있는 비용이 한 대략 한 1,000만 원가량 된다. 매칭을 정말 잘해서 내가 원하는 사운드가 될 수 있게끔 시너지 효과를 발휘를 한다라면은 음질은 더 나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오렌더를 능가하는 음질을 만들 수 있는 경우를 그렇게 많이 보지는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잡다하게 다른 브랜드 매칭을 해가지고 그렇게 만드느니 1,000만 원 정도를 예상한다면은 A20 한 대 쓰는 게 오히려 더 시간 편하고 마음이 더 놓이더라. 음질도 대표적으로는 A20보다 음질이 더 좋으려면 예컨대 제가 강추했었던 뭐 칸타타 3.0 같은 제품, 그런 정도 되어야 얘보다 음질이 더 좋아요. 근데 뭐다? 칸타타 3.0 제가 단독으로 네트워크 플레이어 사용하기 힘들다라고 제가 분명히 설명을 드렸죠. 거기에 결과적으로는 오렌더를 또 붙여야 돼요. 그럼 가격이 비슷해지거나 그러는데 칸타타 3.0을 제가 추천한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못 구해.
1,000만 원이 넘어가야 결국은 얘보다 음질이 더 좋다라고 할 수 있는 DAC가 일부 나옵니다. 근데 결국은 오렌더를 붙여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오렌더 N150을 붙이든지 N200을 붙이든지 ACS10을 붙이든지. 그러면 N150을 붙이면 소리의 선명도나 소리의 명징함이라든지 정교함이라든지 소리의 분명한 느낌이라든지 그런 거는 얘보다 또 더 좋을 수는 있어요. 근데 결국은 가격이 얘보다 더 비싸죠. 결국은 그렇게 된다 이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케이블 비용 또 들고 제품 두 가지 켜야 되고 제품 두 가지 관리해야 되고, 그래서 결국은 그럴 바에는 오렌더 A20 한 대를 사용을 해도 음질적으로도 꿀리지 않는다 이거예요. A20보다 하위 기종들이 있죠. DAC가 내장된 최신으로 출시된 제품이 A15라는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A200이라는 제품이 있고요. 근데 그 하위 기종하고 A20하고 음질 차이가 많이 납니다. 많이 나요. 그러니까 제가 오렌더끼리는 음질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다라고 했지만은 이거는 예외예요. A200하고 A15에 비해서 A22 음질은 훨씬 더 좋아요. DAC 구조 자체가 달라요. DAC 칩도 다르고 DAC 설계 구조 자체가 많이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A20은 진정한 하이엔드급이라고 평가를 할 수 있어요. 대접을 그렇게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1,000만 원짜리 DAC들하고 맞짱을 붙일 수가 있어요. 그래도 크게 안 굴려요. 뭐 오렌더에 대해서는, 오렌더를 추천함에 있어서는 아주 뭐 망설임이 없죠. 그런데 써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인정을 하실 겁니다. 뮤직 서버는 아직까지는 오렌더보다 더 나은 기종이 없습니다. 해외에서도 최근 들어서 뮤직 서버 제품들이 적극적으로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딱 뒤에 구조를 보면요, 답이 딱 나와요. 거의 대부분 일부 제품들은 그냥 PC용 메인보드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도 널려 있어요. 널렸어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메인보드 설계 기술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그런 제작사들은 또 뻔합니다. OS나 전용 앱도 다른 회사에서 제작한 거 그대로 갖다 써요. 그러면서 해외 제품이라고 가격이 또 1,000만 원 넘어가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요. 정말 실망스럽죠. 비교를 할래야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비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부끄러운 일이에요. 오렌더보다 그만큼 더 성장한 제품, 더 진보한 제품이 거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렌더 상위 기종을 사용했을 때 느껴지는 그런 특유의 안정감이라는 게 있어요. 일반적인 네트워크 오디오 스트리밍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요, 약간 날리는 듯한 느낌, 소리가 살짝 가벼워지는 듯한 느낌. 색깔로 표현을 하자면은 원색을 정확하게 표현하지를 못하고 원색의 색감이 살짝 빠진 듯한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요. 개중에서는 그런 평가를 받기 싫어서, 그런 악평을 받기 싫어서 특정 대역에 힘을 왕창 실어가지고 엄청 소리를 칼칼하고 세게 표현하는 그런 제품들도 있거든요. 그건 오랫동안 즐길 수가 없어요. 그런 제품도 높게 평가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오렌더 상위 기종은 오렌더 상위 기종 특유의 그런 안정감이 있어요. 일단은 소리의 폭이 넓어요. 소리의 깊이감도 좋아요.
소리가 모든 대역이 고음이든 중음이든 중저음이든 저음이든 초저음이든 그 특유의 대역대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소리의 깊이와 밀도를 가지고 있어요. 소리의 밀도라는 게 결국은 소리의 정보량을 말하는 겁니다. 소리의 에너지감을 말하는 거예요. 그 소리의 각 대역별 갖춰야 되는 그 에너지감을 가지고 있어야 소스기기가 해상력이 좋고 정보량이 풍부하다. 그리고 강력한 음을 내고 싶을 때는 강력한 음을 낼 수가 있고, 진한 음을 내고 싶을 때는 진한 음을 낼 수가 있고, 깊이감 있는 음을 내고 싶을 때는 깊이감 있는 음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가장 그런 소리의 에너지를 잘 유지를 해주고 정보를 잘 유지를 해주는 제품이 바로 오렌더 상위 기종입니다. 그리고 DAC 따로 분리하고 각종 케이블 따로 분리를 하고 각종 또 거기다가 별도로 네트워크 플레이어 연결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신경 쓰고 또 바꿈질 또 새로 하고 그런 식으로 신경 쓰고 싶지가 않다. 나는 안정적인 좋은 music 서버 한 대로 끝내고 싶다. 그러면 최고의 선택지는 A20과 A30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하이엔드 오디오 마니아라면은 계속 매칭을 해가면서 궁극의 사운드를 만들어가는 그 과정을 즐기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이 그런 과정을 즐기시는 분들은 아니시잖아요. 정말 좋은 제품을 쓰고 싶은데 나는 그런 정도까지 마니악하게 즐기는 건 아니야. 다음 바꿈지를 예고하면서 다음 바꿈지를 예상을 하면서 지금 제품을 살 정도로 나는 그런 정도로 마니악한 사람은 아니야. 그렇지만 나는 최고의 제품을 쓰고 싶어. 그러면 A20 아니면 A30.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